할렐루야. 김광덕 목사와 함께하는 저녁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토마스 왓슨 목사의 경건을 열망하라, 경건을 열망하라 105번째 시간이고요. 경건한 사람의 특징 98번째 시간입니다. 어제 이어서 사랑의 은혜를 얻으려면 죄가 어떤 죄가 있는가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사랑하는 죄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사랑하는 죄. 대부분의 사람이 좋아하는 죄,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죄를 <clears throat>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가 예수님의 품에 기대어 누웠던 것처럼 요한복음 13장에 나오죠. 사랑하는 죄는 인간의 가슴에 기대어 눕습니다. 하지만 경건한 사람은 <clears throat> 자신이 좋아하는 죄에 빠지지 않습니다. 나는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시편 18편 23절 말씀이죠. 이것은 나는 내 마음이 자연스럽게 기울어지는 기질적인 죄에 빠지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clears throat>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열왕기상 22장에 나오죠. 경건한 사람은 바로 이 죄의 왕과 싸웁니다. 아폴로는 키르아 도시 백성에게 그들이 평화롭게 살려면 변경에 있는 이방인들과 계속 전쟁을 해야 한다는 신탁을 내렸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영혼이 평화를 얻으려면 우리가 좋아하는 죄와 계속 전쟁해야 하며 죄가 정복될 때까지 결코 그 싸움을 멈추어서는 아니 됩니다. 거룩한 전쟁이죠. 그렇다면 사랑하는 죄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첫째, 책망받기 싫어하는 죄가 바로 사랑하는 죄입니다. 헤롯은 자신의 근친 상간을 비난하는 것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선지자는 그 죄에 간섭한 대가로 목을 내놓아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다른 죄가 비난받는 것은 그럭저럭 참아내지만 성직자가 헌데에 손가락을 넣어 그 죄를 만지면 그에 대한 적의로 불타오르게 됩니다. 헤로디아가 바로 그런 예입니다. 그렇죠? 다윗은 나단 선지자가 죄를 지적했을 때 아멘 하면서 통회하고 자복했죠. 그러나 사울 왕은 그렇지를 못했고 헤롯 왕 역시 그렇지. 헤롯. 둘째입니다. 둘째, 관심이 많이 가는 죄가 사랑하는 죄입니다. 관심이 있는 것에 마음도 있는 법입니다. 사랑에 빠진 사람은 연인에게 대한 생각밖에 할 수 없습니다. 어떤 죄가 당신의 마음에 가장 많이 떠오르는가 생각해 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어떤 죄가 제일 먼저 당신의 마음을 차지하고 당신을 맞이하는지 생각해 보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 죄가 당신의 가장 지배적인 죄입니다. 셋째는 우리를 대단한 힘으로 지배하고 매우 쉽게 포로로 만드는 죄가 사랑하는 죄입니다. 사람에 따라 더 잘 이겨낼 수 있는 죄가 있습니다. 그 죄가 들어와서 즐기려고 하면 아주 쉽게 떨쳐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죄가 애인처럼 다가오면 거절하지 못하고 넘어가고 맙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한 청년은 많은 죄를 물리쳤지요. 그러나 그를 더럽히는 한 가지 죄가 있었는데 바로 탐심이었습니다. 당신을 쉽게 포로로 만드는 죄가 무엇인지 살펴보십시오. 그것은 마음속에 숨겨진 음녀입니다. 사람이 정욕에 깊이 빠져드는 것은 슬픈 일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정욕을 얻기 위해서 나라의 절반뿐 아니라 하늘나라 전부를 달라 해도 그것을 떼어주고 정욕을 얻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불신자들이라든가 육에 속한 신자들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뭐라 할까요? 신비주의, 예수에 미쳤냐 그럴 만한 내용이죠. 그러나 성령의 사람, 믿음의 사람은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나에게서 가장 약한 부분이 어디인가? 고무풍선을 불면 터지는 부분이 어디예요? 제일 약한 부분이요. 믿음으로 산다면서도 가장 약한 부분, 그걸 마귀라는 놈은 터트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은혜를 받고 회개하고 또 은혜를 받고 깨닫고 또 기도하면서 말씀 가운데에서 무럭무럭 우리의 믿음이 자랐을 때 정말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내를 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한다. 그러면 내가 그 전에 아내 사랑이 100점이라면 예수님 사랑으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주시는 사랑으로 아내를 사랑할 때는 200점이죠. 아니 1000점이죠. 1000점. 그래서 우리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도 예수님 밖에서 사랑하는 건 마땅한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우상이라고 그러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모시는 사람은 그 전에 자식을, 자녀를 사랑하는 것보다 10배, 100배 사랑하는 부모가 되는 것이죠. 우리 찬송가 부릅시다. 우리 기도원에서 주제가처럼 부르는 늘 찬송이 있어요. 618장 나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619장은 놀라운 그 이름, 예수님이 이런 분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한다. 그렇죠? 나 주님을 사랑합니다. 참 사랑해 주를 경배해 한 마음으로 찬양하오니 우리들의 기도 들으소서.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전능의 왕이요 만물의 주시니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선하신 목자 또 영원한 반석 전능의 하나님 경배드리네.
찬양 드리세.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루 종일 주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이 무더운 여름철에 주님의 은혜가 더 뜨거운 사랑과 은혜 가운데에서 영육간의 강건함 가운데 아버지여 건강하게 하시고 승리케 하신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 밤도 주님 날개 안에 고이 품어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한국교회 목사님들과 성도님들, 이종과 함께 하시는 귀하신 권속들과 함께 경건을 열망할 수 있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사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목적인 것을 알고 그렇게 살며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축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